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랜디로드의 랜디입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부발역 위쪽이죠. 도시개발 역세권 개발 지역인 북단입니다. 북단 도시개발 지역 구역에 들어가는 지역들이죠. 여기 보면 지금 논에 거름 주려고 소똥을 갖다가 뿌렸습니다. 냄새가 좀 나긴 나는데 이러한 지역들이 돈 되는 땅들이에요 다. 이게 다 북단지구로 들어가는 구역들입니다. 요 자체가 쭉 되어 있죠. 지금 모습은 이렇지만 얘가 다 도시개발될 지역이에요. 정말 마음 같아서는 저도 저기 산 중턱에 집 하나 짓고 기다리고 싶은데 옆에 뭐 어린이집 같더라고요. 이 어린이집은 수용이 안 되더라겠죠. 아마 왜냐, 이 뒤쪽에 새로운 주거단지가 들어오다 보니까 어린이집은 꼭 필요합니다. 이러한 지역들, 이 소똥 나는 이 땅들, 금땅이죠, 금땅. 예, 이런 오래된 가옥들. 예. 지금은 이런 모습이지만 얘가 이제 북단지구 개발되면 다 도심 역세권 되는 지역입니다. 예, 자체가. 매물도 없어요. 예. 저기 지금 비닐하우스 뭐 하우스 해놓은 거 다 뭐 땅 보상에 도움되는 건물들이고, 예. 이런 지역들이 있습니다. 예. 근데 북단지구도 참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죠 지금. 이게 또 환지 개발 방식으로 된다고 하는데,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차피 뭐 땅값은 올라가는 거니까 쭉 기다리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앞쪽에 길이 있는데 지금 맞은편 차가 와서요. 잠시 차를 좀 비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길이 좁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맞은편에 차가 오면 좀 비켜주고 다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러한 지역들이 하나의 금땅이죠, 금땅. 이러한 지역들 땅을 저렇게 그냥 놀리는 것보다 뭔가 행위를 하는 게 좋긴 좋겠죠. 여기도 보면 이제 농막을 지어 놓은 것 같더라고요. 이런 농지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이런 농막, 같은 거 많이 하시죠. 어차피 농막은 그냥 허가받아 하는 게 아니라 신고하면 되는 거니까 농막 갖다 놓으면 어차피 이것도 다 수용될 거라서, 하나의 뭐 좋은 토지 투자의 방법이죠. 이 북단지구. 마음 같아서 이 안쪽도 가고 싶은데 요 아마 차가 들어가면 막다른 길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안 될 것 같고 뒤쪽으로 한번 쭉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.
이 북단 역세권 개발은 지금 계획도 다 잡힐 거죠. 근데 뭐 이것저것 진행상에서 약간 시간이 걸리는 것 같고, 어차피 뭐 개발은 되는 거니까 시간의 차이, 시간의 차이. 모든 도시개발 자체가 기본 10년이에요, 10년. 예, 빨리 된다면 정상적으로 되면 10년이에요. 계획하고 한 또 5년, 또 뭐 개발하는 또 5년 보면 기본 10년이고, 더 이상 안 되는 부분들은 또 더 걸리는 거고. 저기도 보시면 뭐 이렇게 임야 중간중간 뭔가 해놨죠. 이런 게 다 뭐 땅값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니까. 얘가 산촌리, 그리고 산촌리 옆에 저기가 아마 죽당리로 제가 알고 죽당리, 그리고 밑으로 뭐 신하리 이렇게 있는데, 이러한 지역들이죠. 여기도 보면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뭐 밭인 듯 하고 있는데 뭐 과수도 해놓고 농막 같은 거 저기 자른 거 하나 갖다 놓고 이러한 지역들이 있죠. 예, 이러한 부분들이 하나의 또 좋은 투자처가 될 것 같고, 아마 이 하천 반대쪽으로 하면 수용 안 될 거예요. 안 되는 지역들은 이제 앞쪽에 도시개발되면 이 지역은 자연스럽게 토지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. 여기는 논에 물을 담아서 썰매장이요, 썰매장. 예. 이런 게 돼 있고, 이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. 이 지역 이렇게 보이지만 땅값이 만만치 않아요. 예. 부발 역세권이나 그런 인근의 이슈가 계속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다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여기 보시면 지금 이 반대쪽 다 논이죠, 논. 논이 있고 저기 반대쪽 임야, 예, 저 안쪽이 다 부발역 북단 역세권 개발 들어가는 토지들입니다. 예. 여기 보면 이제 새로운 집들 조금씩 보이고, 이런 모습이죠. 아직 이런 곳은 뭐 사셔가지고 뭐 개발 행위보다는 이제 묵혀두는 거죠. 예. 아니면 논을 그냥 밭으로 형질 변경해서 좀 다른 용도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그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랜디로드의 랜디였습니다.